그날 아침 평생 잊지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신문을 보시던 아버지가 갑자기 신문을 떨어뜨리시더니 입이 한쪽으로 삐뚤어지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진수야, 글자가 두 개로 보여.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오른팔이 축 늘어졌습니다. 저는 대학병원 신경과 의사였습니다. 그 누구보다 뇌경색을 잘 안다고 자부했었죠. 하지만 그날 의사로서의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자책하고 후회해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엠알아이 화면 속에는 차갑게 굳은 아버지의 혈관이 선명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뇌경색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니라 조용히 쌓여온 결과구나. 그날 이후 저는 제 진료 철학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매일 반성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며 확실한 진실 하나를 확인했습니다. 뇌경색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자주 풀리고 가끔 손끝이 저리거나 말이 꼬이는 순간들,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며 넘기셨는지요? 하지만 그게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가장 처음이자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매일 진료실에서 듣습니다. 그냥 피곤한 줄 알았어요. 조금 쉬면 나아지겠지 했어요. 그 조금이라는 말이 평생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뇌경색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혈관을 되살리는 하루 루틴을 쉽게 알 수 있으실 겁니다. 특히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하루 세 숟가락의 변화로 혈관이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병원에서도 권할 만큼 안전하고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복잡한 의학 이야기는 아닙니다. 식탁 위에서, 주방 한쪽에서 단 세 가지의 간단한 음식 습관만 바꿔도 혈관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뇌경색이 조용히 찾아오는 진짜 이유. 둘째, 혈관이 스스로 회복하는 원리. 셋째, 의사들도 인정한 하루 세 숟가락 습관의 비밀. 이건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비싼 약도 복잡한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매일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 그게 혈관을 살리는 시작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혈관은 몸속의 시계입니다. 혈관이 깨끗하면 시간은 천천히 흐르고, 혈관이 막히면 인생의 속도는 갑자기 멈춥니다. 몸은 늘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지만 우리가 그 신호를 듣지 않았던 것뿐이었습니다. 이제 그 신호의 의미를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왜 뇌경색은 그렇게 조용히 찾아오는지, 왜 평생 잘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지, 그 근본 원리와 회복의 길을 삼십이 년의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저의 부모님이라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시청하시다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가까운 지인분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이 또 다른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제 뇌경색이 조용히 찾아오는 이유와 그 침묵 속에서 벌어지는 혈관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처음 신경과 의사가 되었을 때 한 선배가 말했습니다. 진수야, 뇌경색은 천천히 오는 재난이야. 사람들은 갑자기 왔다고 말하지만 그땐 몰랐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 진료 끝에 알았습니다. 뇌경색은 하루에 생기지 않습니다. 오랜 생활의 결과입니다. 우리 혈관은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피라는 차가 하루 종일 달립니다. 도로에 작은 균열이 생기면 몸은 그 틈을 메우려 찌꺼기를 붙입니다. 그게 플라크입니다. 처음엔 괜찮지만 반복되면 길이 좁아지고 어느 날 교통이 막히듯 피의 흐름이 끊깁니다. 그 순간이 뇌경색입니다. 뇌혈관은 특히 예민합니다. 머리카락보다 가늘고 심장에서 멉니다. 혈압이 높거나 피가 끈적해지면 가장 먼저 막히는 곳이 뇌입니다. 단 음식을 자주 먹고 기름진 식사와 늦은 야식을 반복하면 피 속 염증 물질이 늘고 피는 시럽처럼 끈적해집니다. 끈적한 피는 좁은 혈관을 지나지 못해 산소가 끊기고 세포는 소리 없이 죽어갑니다. 통증도 열도 없습니다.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말이 꼬이고 손이 떨어지고 시야가 흔들립니다. 우리는 그때 말합니다. 갑자기 쓰러졌다고. 하지만 갑자기가 아닙니다. 십 년이 쌓여 터진 순간일 뿐입니다. 몸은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요즘 어지럽다, 손이 저리다, 잠깐 발음이 꼬인다. 한쪽 시야가 흐려졌다, 머리가 무겁다. 대개 몇 분 안에 사라져서 괜찮겠지 하고 넘깁니다. 바로 그때가 골든타임입니다. 그때 생활을 바꾸면 평생의 후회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분, 박영숙 여사님. 처음 오셨을 때 왼쪽 입꼬리가 살짝 내려가 있었고 말끝이 흐렸습니다. 엠알아이에는 작은 혈관 하나가 이미 막혀 있었습니다. 여사님은 평생 가게를 지키며 아침은 커피, 점심은 라면, 저녁은 국물에 밥으로 살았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지금 몸이 신호를 보냅니다. 이대로면 손이 더는 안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날부터 따뜻한 물, 삶은 채소, 식후 십 분 걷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세 달 뒤 손끝 저림이 거의 사라지고 수치도 좋아졌습니다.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손주 손잡고 시장 다녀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뇌경색은 절망의 병이 아니라 깨달음의 병이다. 깨달음이 빠를수록 회복도 빠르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한번 막힌 혈관 다시 뚫릴 수 없지요. 저는 답합니다. 완전히는 아니어도 길을 새로 낼 수 있습니다.
큰 혈관이 막히면 주변의 작은 혈관이 우회로를 냅니다. 측부순환입니다. 막힌 도로 옆에 새 오솔길이 나듯 몸은 살 길을 스스로 찾습니다. 시간은 걸리지만 식습관과 움직임으로 혈류를 자극하면 우회로는 점점 늘어납니다. 그게 회복력입니다. 약은 응급을 막고 진짜 회복은 음식과 생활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혈관을 막는 건 음식이 아니라 무심함이다. 둘째, 혈관을 살리는 건 약이 아니라 꾸준함이다. 셋째, 혈관의 나이는 마음먹는 날부터 다시 젊어진다. 이걸 실천한 어르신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머리가 맑다, 손발이 따뜻하다, 아침이 두렵지 않다. 그 변화는 하루 한 끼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혈관은 묵묵히 일합니다. 피 한 방울이 지나갈 길을 밤낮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걸 지켜주는 건 의사도 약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오늘 저녁 기름진 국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소금 한 꼬집을 덜기. 그 작은 선택을 혈관은 기억합니다. 언젠가 당신도 말할 겁니다. 그날의 선택이 내 인생을 바꿨다고. 다음으로는 생활 속 순환을 되살리는 핵심 행동과 하루 세 숟가락 루틴의 실제 적용법을 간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한번 막힌 혈관은 끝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수없이 봐왔습니다. 막혔던 혈관이 완전히 복구되진 않아도 몸이 스스로 새로운 길을 내는 모습을요. 마치 산속의 오솔길 같습니다. 큰 길이 무너져도 사람들이 다니면 조금씩 다른 길이 생기듯이 몸도 막힌 혈관 옆에 새로운 통로를 만듭니다. 의학적으로는 측부순환. 저는 이렇게 부릅니다. 몸이 스스로 살 길을 찾는 본능이라고. 이걸 깨닫고 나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본능을 도와주는 것. 그럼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요? 그 열쇠가 바로 순환입니다. 피가 돌면 몸이 따뜻해지고 산소가 돌면 세포가 깨어납니다. 이 순환이 멈추면 세포는 말없이 죽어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최근에 땀 흘린 적 있으세요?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이 들어서 운동 안 해요. 하지만 그건 큰 착각입니다. 운동은 젊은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혈관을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피는 심장이 내보내지만 그 피를 다시 끌어올리는 건 근육입니다. 즉, 근육은 혈관의 펌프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피는 아래로 쌓이고 혈류는 느려집니다. 그래서 하루에 십 분이라도 다리를 움직이고 팔을 돌리고 목을 펴는 일은 약보다 강력한 순환제입니다. 육십팔 세 이종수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퇴직 후엔 하루 종일 티비만 보셨죠.
일어날 때마다 다리가 저리고 머리가 띵했습니다. 엠알아이에는 미세한 혈전이 보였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가지를 부탁드렸죠. 매일 십오 분만 걸으세요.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처음엔 무릎이 시리고 숨이 찼지만 이 주, 삼 주가 지나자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요즘 밤에 머리가 맑아요. 기분이 좋아요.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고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뇌세포가 깨어납니다. 즉, 피가 돌면 뇌도 웃는 겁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그럼 결국 약보다 음식이 중요하단 말인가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약은 불을 끄는 소방수, 음식은 불이 나지 않게 하는 관리인입니다. 응급에는 약이 필요하지만 평생의 건강은 결국 식탁에서 결정됩니다. 그럼 이제 혈관 회복에 실제 도움이 되는 세 가지 핵심 음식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검은 콩가루. 흑콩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혈관의 탄력을 지켜주고 피 속 노폐물을 흡착해 내보냅니다. 또한 식물성 단백질이 많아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들깨가루. 들깨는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끈적임을 줄여 혈전 생성을 막습니다. 들깨 속 칼슘과 마그네슘은 혈관벽을 부드럽게 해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아마씨가루. 아마씨에는 리그난이라는 천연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피의 점도를 낮추고 염증을 완화해 혈관의 통로를 넓혀줍니다. 세 가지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기름을 줄이고 피를 부드럽게 한다는 것. 하지만 하루 이틀 먹는다고 바뀌진 않습니다. 꾸준함이 약보다 강합니다. 제가 권하는 기본 루틴은 간단합니다. 아침엔 물 한 컵과 검은 콩가루 한 스푼을 두유나 우유에 타서, 점심엔 들깨가루를 나물이나 국에 한 스푼, 저녁엔 아마씨가루를 요거트에 섞어 드세요. 이걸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끝이 따뜻해졌어요. 혈압이 안정돼요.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맑아요. 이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피가 돌기 시작한 겁니다. 음식보다 더 중요한 건 리듬입니다. 혈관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먹는 시간, 자는 시간, 움직이는 시간이 일정할수록 혈류의 흐름이 안정됩니다. 불규칙한 생활은 혈관에게 혼란을 줍니다. 그래서 하루를 일정한 리듬으로 사는 것이 뇌경색 예방의 가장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칠십 대 초반 한 어르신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저는 이제 건강이 다 늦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요즘엔 혈관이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그분은 아침 검은 콩가루 한 스푼, 저녁 십오 분 걷기를 육 개월째 이어오셨습니다. 검진 결과 혈중 지질 수치가 낮아지고 얼굴빛도 맑아졌습니다. 그때 저는 다시 확신했습니다. 몸은 나이를 먹어도 회복하려는 힘은 늙지 않습니다. 혈관은 의사에게 맡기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선택이 곧 치료입니다. 오늘 한 숟가락, 오늘의 걸음. 그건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당신의 뇌와 혈관에 나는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일입니다. 뇌경색은 무섭지만 그보다 더 강한 건 당신의 꾸준함입니다. 작게 시작하고 꾸준히 쌓고 오래 유지하세요. 그게 혈관을 살리는 진짜 의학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원장님, 결국 혈관을 젊게 유지하려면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저는 주저없이 이렇게 답합니다. 하루의 리듬입니다. 혈관은 음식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언제 일어나고, 언제 움직이고, 언제 쉬느냐. 그 리듬이 혈류를 결정합니다. 피는 규칙을 좋아합니다. 아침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와 수면의 간격이 일정할수록 혈관은 안정된 흐름을 유지합니다. 불규칙한 생활은 피의 흐름을 흔들어 혈관에게 매일 다른 명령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은 혈관의 리듬을 되살리는 하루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혈관을 깨우는 시간. 아침은 혈류가 가장 느린 시간입니다. 밤새 누워있던 동안 피는 아래로 고이고 순환은 최소 속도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침 첫 삼십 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습관은 물 한 컵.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혈액 점도를 낮추고 뇌로 가는 첫 피의 흐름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목을 부드럽게 돌리고 팔과 다리를 번갈아 들어 올려보세요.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심장이 놀라지 않게 천천히 몸의 엔진을 깨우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아침 식사입니다. 기름진 식사나 인스턴트는 피하고 검은 콩가루를 두유에 타서 드세요. 삶은 달걀, 구운 채소 한 접시면 충분합니다. 이건 혈관에 기름칠을 해주는 아침 식사입니다. 점심, 혈류를 안정시키는 시간. 바쁘다고 대충 때우는 식사가 가장 위험합니다. 이때야말로 혈류가 활발한 시간입니다. 국물은 절반만, 밥은 한 공기보다 삼분의 이 공기. 반찬은 색깔이 다양한 채소 위주로 하세요. 그 위에 들깨가루 한 스푼을 살짝 뿌리면 기름 없이도 고소하고 혈관이 편안해집니다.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의자에 앉아서라도 다리를 오 분 정도 천천히 움직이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피의 정체를 막고 혈전 생성을 예방합니다. 오후, 혈관이 지치는 시간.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엔 혈압이 미세하게 오르고 피로물질이 쌓입니다. 이때 커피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 한 컵을 드세요. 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키지만 따뜻한 물은 혈류를 풀어줍니다. 가능하다면 십 분 정도 눈을 감고 쉬세요. 삼십 분 이상은 금물입니다. 오히려 혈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는 아마씨가루를 요거트에 타서 드셔보세요. 기억력과 집중력 회복에 도움됩니다. 아마씨 속 리그난이 뇌혈류를 안정시키는데 의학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 혈관이 휴식하는 시간입니다. 하루 중 피가 가장 빠르게 돌다가 서서히 안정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이 시점의 선택이 다음 날의 혈관 상태를 결정합니다. 가능하면 잠자기 세 시간 전에 식사를 마치세요. 늦은 밤의 식사는 혈중 지방이 그대로 남아 혈관 벽을 자극합니다. 식사 후엔 가볍게 산책하세요. 식후 십오 분, 숨이 편안할 정도의 속도로 이것만으로도 혈류 속 중성지방이 줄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안정됩니다. 하루의 끝에는 심호흡 세 번으로 마무리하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이건 단순한 명상이 아니라 혈관을 확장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자기 진정 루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몸이 약해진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본 바로는 몸보다 먼저 늙는 건 습관이었습니다. 습관이 굳으면 혈관도 굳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바꿔? 그 생각이 혈관의 문을 닫는 말입니다. 그러나 작은 변화를 시작하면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며칠만 꾸준히 해보세요. 손끝의 온도, 잠의 질, 머리의 맑음이 달라집니다. 그건 과학이 아니라 몸의 언어입니다. 저는 아버지를 잃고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늙는 게 아니라 습관이 늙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 약속을 제안드립니다. 하루에 첫 물 한 컵, 하루 한 번의 걷기, 하루 한 끼의 건강한 식사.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뇌경색의 위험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수많은 연구보다 수많은 환자들의 몸이 증명했습니다. 사람의 몸은 하루 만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단 하루에도 바뀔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가장 어려운 건 약도 음식도 아닙니다. 꾸준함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이런 말을 듣습니다. 원장님, 며칠 하다가 포기했어요. 좋다는 건 해봤는데 오래 못 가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꾸준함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이 만듭니다. 습관은 의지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환경을 바꾸면 꾸준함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먼저 식탁을 바꿔보세요. 눈앞에 있는 음식이 선택을 결정합니다. 과자 대신 견과 한 줌, 짠 장아찌 대신 데친 채소. 이 작은 바꾸기가 혈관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둘째, 눈에 보이는 곳에 표시를 남기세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주방 한쪽에 가루통 세 개를 나란히 두세요. 아침에 검은콩, 점심에 들깨, 저녁에 아마씨, 이 세 개를 눈에 보이게 두면 잊을 확률이 줄어듭니다. 눈에 보이는 습관은 의지보다 강합니다. 셋째, 혼자 하지 마세요. 가족과 함께 시작하면 꾸준함은 배로 늘어납니다. 한 분이 빠지면 다른 분이 챙겨주고 서로가 서로의 거울이 됩니다. 저는 어느 날 칠십사 세 이순철 어르신의 손편지를 받았습니다. 원장님, 처음엔 귀찮아서 아내가 타주는 가루만 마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 손끝이 덜 시렵고 밤에 다리에 쥐가 안 나요. 그분은 매일 부부가 함께 산책하며 서로의 잔을 채워주듯 건강도 채웠습니다. 그게 바로 꾸준함의 비밀입니다. 혼자 하면 결심이고 함께하면 일상이 됩니다. 이순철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은 다른 환자분이 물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나아질 수 있을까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도와주면 회복하고 외면하면 멈춥니다. 그 말에 그분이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제 몸이 제 말을 믿어주길 바랍니다. 저는 그 대답이 참 좋았습니다. 우리가 몸을 돌보는 건 몸이 나을 거란 믿음보다 내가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꾸준함은 거창한 의지가 아닙니다. 하루 십 분의 산책, 하루 한 스푼의 가루, 하루 한 번의 감사한 마음, 이 세 가지가 쌓이면 몸이 바뀝니다. 사람은 마음이 안정되면 자율신경이 균형을 이루고 혈관이 이완됩니다. 이건 단순한 심리학이 아니라 생리학입니다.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하루에 단 한 줄이라도 좋습니다. 오늘은 넘어지지 않고 걸었다. 오늘은 아내와 웃었다. 그 마음이 뇌로 전해질 때 혈압은 내려가고 혈류는 부드러워집니다. 몸이 좋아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나무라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오늘은 조금이라도 움직였다. 내일은 한 스푼만 더 해보자. 이게 꾸준함의 언어입니다. 피는 마음의 온도를 따라갑니다. 불안하면 좁아지고 안심하면 넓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일이 결국 혈관을 넓히는 일이다. 오늘부터 해보세요. 감사 한 줄, 미소 한 번, 가벼운 걸음 하나. 이 세 가지는 돈이 들지 않지만 당신의 혈관에는 가장 값진 투자입니다. 당신이 매일 그 길을 걸으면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피가 흐르고 온기가 돌아오며 당신의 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거울 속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이제야 내 몸이 나를 믿어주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진짜 건강한 사람은 음식을 잘 먹는 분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아는 분이었습니다. 혈관의 건강은 결국 리듬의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그 리듬을 살리는 세 가지 핵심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억력을 깨우는 뇌의 운동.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은 열심히 하지만 뇌 운동은 놓치고 사십니다. 하지만 뇌도 근육과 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약해지고 활용하면 새로운 길이 생깁니다. 특히 뇌경색 이후엔 일부 혈류가 막히면서 기억 회로가 느려집니다. 이럴 땐 하루 십 분의 기억 복귀 루틴을 해보세요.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천천히 떠올립니다. 오늘 만난 사람, 나눈 대화, 먹은 음식, 그 장면을 마음속에서 되짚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억놀이가 아니라 뇌의 신경 회로를 다시 연결하는 자극입니다. 연구에서도 이 주만 해도 전두엽과 해마의 혈류가 늘어난다고 보고됐습니다. 손을 쓰는 일도 매우 좋습니다. 손글씨, 반찬 만들기, 뜨개질. 손의 움직임은 뇌의 외부라 불릴 만큼 신경 자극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합니다. 손이 움직이는 한 뇌는 늙지 않는다. 둘째, 수면이 혈관을 치유한다. 잠은 뇌의 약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는 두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기억을 정리하고 또 하나는 노폐물을 청소하는 일입니다. 글림프 시스템이라 불리는 뇌 속 청소 장치는 숙면 상태에서만 작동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 속 독소가 쌓이고 혈관 벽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뇌혈관의 복구 시간입니다. 제가 권하는 수면 루틴은 간단합니다. 잠자기 두 시간 전엔 식사를 마치고 한 시간 전엔 조명을 줄이세요. 그리고 침대에서는 휴대폰을 멀리 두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은 스스로 수면의 리듬을 회복합니다. 수면의 길이보다 더 중요한 건 규칙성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몸의 시계가 안정되고 혈류의 흐름도 일정해집니다. 한 어르신은 십 년째 밤 열 시에 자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납니다. 여섯 시간밖에 안 자도 피곤하지 않아요. 그건 양이 아니라 리듬의 힘이었습니다. 셋째, 마음의 순환을 만드는 감사 루틴. 혈관은 피만 통하는 길이 아닙니다. 감정도 흐릅니다. 분노나 불안은 혈관을 수축시키지만 감사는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감사 일기를 권합니다. 하루의 끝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오늘은 넘어지지 않았다. 산책 중 바람이 시원했다. 손주가 안부 전화를 했다. 이 단순한 기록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심박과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서도 감사를 실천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수면의 질이 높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았습니다. 결국 감사는 약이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휴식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의사로 일하며 이 세 가지 루틴, 기억, 수면, 감사를 꾸준히 실천한 분들의 놀라운 변화를 보았습니다. 그분들은 공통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머리가 맑아요. 아침이 두렵지 않아요. 내 몸이 나를 믿어주는 것 같아요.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몸이 회복의 리듬을 되찾았다는 신호입니다. 우리의 혈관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순환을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혈관이 새 길을 내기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뇌경색은 운명이 아닙니다. 당신이 바꿀 수 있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하루 한 번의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꾸준함이 또 다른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당신의 선택이 곧 당신의 치료입니다.